안녕하세요. 투자의 인사이트를 더하는 주식인사이트입니다. 오늘 코오롱티슈진이 14% 이상 급등하며 52주 신고가를 돌파했습니다. 과연 이 상승세는 지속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당일 주가 흐름과 차트 분석, 24시간 내 나온 최신 뉴스 및 공시 분석, 그리고 내일의 주가 전망까지 자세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투자 인사이트 받아가세요. 오늘 코오롱티슈진 주가는 강력한 상승세를 보이며 마감했습니다. 개장가는 49,450원, 장중 최고가는 58,000원, 장중 최저가는 49,250원, 그리고 종가는 56,600원으로 마무리되며 전일 대비 14.46% 급등했습니다. 거래량은 113만 5,906주로 평소보다 크게 증가했죠. 기술적 분석을 보면 주가는 현재 5일, 20일, 60일, 120일 이동평균선 위에 있으며 최근 며칠간의 상승세가 가파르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장중 58,000원까지 도달하며 52주 신고가를 경신했고 단기 저항선은 바로 이 58,000원 부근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이를 돌파하면 다음 심리적 저항선은 60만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조정이 온다면 이전까지 저항선이었던 5만원 선이 이제는 지지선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시장에서는 강한 매수세가 장 초반부터 이어졌고 한때 급등으로 인해 변동성 완화 장치 VI가 걸릴 정도였습니다. 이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고점 대비 소폭 눌렸지만 종가 기준으로도 56,000원대를 유지하면서 강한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오늘 주가 상승의 주요 원인은 코오롱티슈진이 개발 중인 골관절염 치료제 TG-C의 FDA 승인 기대감 때문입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코오롱티슈진 관련 긍정적인 뉴스가 연이어 나왔습니다. 우선 노문종 코오롱티슈진 대표이사가 미국 현지에서 가진 간담회에서 FDA 판매 허가까지 이제 한두 걸음만 남았다고 언급했습니다. 현재 임상 3상 환자 추적 관찰이 순조롭게 진행 중이며 내년 7월까지 마친 후 미국 판매 허가를 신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죠. 또한 2028년 FDA 품목 허가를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는 구체적인 로드맵까지 공개했습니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FDA 승인 기대감이 급증했고 시장에서는 이를 호재로 받아들이며 매수세가 몰린 것으로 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언론 보도에서는 코오롱티슈진 2년 만에 주가 5배 급등 이라는 제목의 기사도 나왔습니다. 2023년 초 9,000원 미만이던 주가가 현재 5만원을 넘어서며 약 453% 상승했다는 점이 강조되었죠. 과거 인보사 사태로 상장 폐지 위기까지 갔던 회사가 이번 임상 재개를 계기로 신뢰를 회복하며 강한 반등을 보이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또한 코오롱티슈진의 상승세에 힘입어 코오롱생명과학, 코오롱인더스트리 등 코오롱 그룹주 전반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현재 회사 측의 공식적인 추가 공시는 없지만 시장에서는 FDA 승인 기대감이 주가 상승의 핵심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흐름과 뉴스를 종합해보면 코오롱티슈진은 상승 모멘텀이 강한 상태입니다. 내일 주가는 오늘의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58,000원 돌파 여부가 중요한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돌파에 성공하면 심리적 저항선인 6만원대까지 상승을 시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조정이 온다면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해 52,000원 5만원대 초반까지 조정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이번 주에는 미국과 일본의 통화정책회의 결과 등 대외 이벤트로 인해 시장 변동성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시장 전반의 흐름도 함께 체크해야 합니다. 단기적으로는 강세 기조 유지 가능성이 높지만 급등한 만큼 변동성도 커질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오늘 내용을 한 줄로 정리하면 코오롱티슈진은 FDA 기대감으로 52주 신고가를 돌파하며 강한 상승을 보였다. 하지만 단기 급등 이후에는 조정 가능성도 열려 있으므로 손절 라인을 명확하게 설정하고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5만원 지지 여부가 단기적인 핵심 포인트가 될 수 있으니 지켜보면서 대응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점. 본 영상은 투자 조언이 아닙니다. 최종 투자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오늘 코오롱티슈진의 주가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